네, 가격을 보셨겠지만 백화점에서 정장을 구매하러 간다고 하면은 최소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백화점에 왔습니다. 어, 기성예복, 혼주양복, 일반 정장, 기성복으로 많이 사 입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제가 오늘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영상 하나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맞춤정장 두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문희철 대표입니다. 네, 예복이나 혼주복, 일반 정장, 기성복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직접 백화점에 가서 가장 많이 가는 브랜드 다섯 개를 체험해 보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을 이 영상 하나로 담았으니까 끝까지 이 영상 봐주세요. 예복 보러 가시기 전에 준비할 게 있습니다. 색상이 강한 티셔츠는 피해 주시고요. 흰색에 깔끔한 민무늬가 좋습니다. 그 자켓을 입었을 때 나랑 어울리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색상이 많이 들어가거나 무늬가 과도하게 들어가게 되면 시선 집중이 안 돼서 그 컬러가 나랑 어울리는지 확인하기 힘듭니다. 네, 그리고 바지는 어두운 색깔로 준비해 주세요. 정장을 어두운 컬러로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켓만 입어도 전체적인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지를 밝은 컬러로 입게 되면은 위아래 세트로 다 입어 보셔야 전체적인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군데 가보셔야 하니까 바지만 입어도 수고를 덜고 시간도 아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양말을 꼭 신고 가세요. 기성복이든 이제 맞춤 예복이든 알아보러 가실 때 그래도 양말을 어두운 컬러로 신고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왕이면 발목이 긴 신사 양말이 좋고, 신사 양말이 없다고 하면 스포츠 양말 말고 목양말이라도 꼭 신고 가세요. 왜냐하면은 바지 기장 보실 때 양말을 신지 않으면 맨살이 드러나기 때문에 기장을 체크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복 알아보실 때 구두도 신어보고 해야 하는데 양말을 안 신으면 발이 들어가지 않을 뿐더러 사이즈가 미스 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판매하시는 분도 사람인데 냄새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정말 말을 안 할 뿐이지 신겨드리는 분 정말 죽습니다. 제발 양말은 꼭 신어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다섯 개 브랜드를 직접 체험을 해보고 어, 실제로 가격은 얼마 정도 되는 건지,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착용했을 때 느낌이라든지 어떤 개인적인 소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브랜드는 갤럭땡이라는 브랜드인데 아마 예복을 알아보시거나 좀 고급 브랜드를 찾는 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첫 번째로 방문을 했고요. 가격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 같은 경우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정상가를 말씀드리고 할인가도 같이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냥 할인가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국내 원단 제일모직으로 했을 때 정상가 팔십구만 원, 그 다음에 할인가는 팔십만 천 원, 그 다음에 이태리 원단이 있었는데 브랜드는 제가 생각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이태리 원단으로 했을 때 정상가는 백구만 원, 그 다음에 할인가로 했을 때 구십팔만 천 원, 그 다음에 어, 이태리 원단 중에 제냐라는 좀 하이엔드 브랜드가 있어요. 그 원단으로 했을 때 정상가 백사십구만 원, 할인가 백삼십사만 천 원. 그 다음에 제냐 원단 중에 더 높은 등급의 어, 수트가 있었는데 어, 정상가 백육십구만 원, 할인가 백오십이만 천 원. 더 높은 등급의 또 어, 수트가 있었어요. 음, 정상가는 백팔십구만 원, 그 다음에 할인가는 백칠십만 천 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셔츠도 같이 판매를 했었는데 어, 셔츠는 십구만 원이었고 넥타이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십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가할 수 있는 것들이 반 맞춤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너무 체형이 안 맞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처음 오셨을 때 사이즈를 재고 그 다음에 이 주 정도 뒤에 완성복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해서 반맞춤이 가능했었습니다. 그리고 반맞춤을 했을 때는 물론 할인은 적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정상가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정장의 금액은 자켓 바지 기준입니다. 개인적인 후기를 남긴다고 하면은 저는 이 자켓을 입자마자 생산 방식이 좀 상위급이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일단은 자켓을 걸쳤을 때 어깨 놓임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 다음에 떨어지는 핏감이라든지 좀 우직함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봉제 방식을 제가 잠깐 확인했는데 어, 수제 양복처럼 이 카라 앞부분을 이런 바느질로 해서 볼륨감을 주는 그런 기법이 있어요. 그런 기법으로 해서 볼륨감을 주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제 체형이 보시면은 어깨가 많이 내려갔고 좀 등이 약간 굽은 이제 그런 체형인데 기성복이 잘 안 맞는 체형이에요. 근데 좀 잘 맞더라고요. 핏도 좀 잘 나와고 어느 체형이 입더라도 좀 커버가 잘 되는 그런 좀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원단 같은 경우에도 뭐 제냐로 가면은 이제 워낙 이제 이태리에서도 하이엔드 브랜드이기 때문에 인증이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원단도 중요한데 생산 라인이 어떻게 해서 제작이 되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갔던 브랜드는 로가 땡땡 브랜드인데요. 여기도 처음 갔던 곳이랑 좀 같은 회사의 계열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원단별로 금액이 다른데 제가 똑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브랜드도 젤모직 국내 원단으로 했을 때 정상가 구십구만 원, 할인가는 오십구만 사천 원. 이 브랜드는 현재 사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태리 원단 델피노라는 브랜드로 했을 때 정상가 백이십팔만 원, 할인가 칠십육만 팔천 원. 그리고 이태리 원단 제냐로 했을 때 정상가 백사십이만 원, 할인가 팔십오만 이천 원. 그리고 이태리 에스트로 토냐라고도 부르거든요. 그 원단으로 했을 때 정상가 백이십팔만 원, 할인가 칠십육만 팔천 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넥타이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태리로 했을 때 정상가 십오만 칠천 원, 할인가는 십만 구천구백 원. 여기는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셔츠도 삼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는데 정상가 십육만 구천 원, 할인가 십일만 팔천삼백 원. 아까 그리고 넥타이가 뭐 이태리 원단도 있었지만 국내도 있었어요. 근데 국내로 했을 때는 칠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브랜드도 반맞춤이 가능해요. 아까 겔 땡땡 브랜드랑 비슷하게 그런 맞춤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오 퍼센트 에누리가 있었어요. 뭐 임대 매장이냐 아니냐, 아니면은 뭐 매니저님 재량으로 해서 오 퍼센트 정도는 해주실 수 있다라고 해서 여기서 추가 오 퍼센트까지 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높은 가격대에 있는 원단 같은 경우에 제냐라는 브랜드를 쓰기 때문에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원단은. 그리고 델피노라는 이태리 원단도 있었잖아요. 근데 가격대가 굉장히 착했기 때문에 어, 가격적인 부분은 괜찮다라는 판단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할인 폭이 한 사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좀 가격대가 저렴하다, 좀 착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체형에는 맞지는 않더라고요. 입었을 때 뭔가 조금 울고 앞에가 꺾이고 이쪽이 좀 깨지고 이런 게 좀 있었고, 물론 이제 뭐 반맞춤도 할 수 있고 수선도 가능하지만 그래도 뭐 수선을 안 하는 게 훨씬 낫잖아요. 기본적으로 잘 맞아야 여기서 뭐 조금 수정하더라도 잘 맞을 수 있는 건데 조금 체형 보완이 안 됐던 그런 게 있었고요. 고급적인 느낌은 아니었어요. 한 중간, 중급 정도 되는 이제 그런 등급의 봉제 방식이었던 것 같고요. 가격은 이제 뭐 정상가를 보는 게 아니라 할인된 가격으로 봤을 때 그 할인된 가격에 좀 적정하다, 어, 그 정도 수준이면은 딱 그 가격이 맞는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세 번째 간 곳은 닥땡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엄청 유명하죠. 넥타이로도 유명하고요. 어, 여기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국내 원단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국내로 시작했을 때 팔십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구십만 원대까지 있었고요. 그다음 이태리 레다 원단으로 했을 때 백구만 원, 그 다음에 이태리 로로피아나로 했을 때 백사십구만 원, 이태리 제냐로 했을 때 백육십구만 원, 어, 이렇게 됐고요. 넥타이 가격은 십이만 원, 셔츠는 십오만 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브랜드도 맞춤이 가능했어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그 브랜드와 똑같이 사이즈를 재고 이 주 정도 있다가 완성복 받아보러 오시는 그런 동일한 시스템으로 반맞춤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할인이 좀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어, 좀 미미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부분을 메모를 안 해서 지금 자료는 없지만 할인이 조금 들어갔던 부분이 맞춤을 했을 때는 할인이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켓을 입어봤을 때 뭐 어깨 놓임이나 착용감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태리 원단 중에 그 하이엔드 브랜드 로로피아나라든지 제냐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원단도 정말 괜찮은 걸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원단을 좋은 걸 써서인지 굉장히 터치감이나 착용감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제 패턴이 약간 들어가 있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브랜드는 어, 저한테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일단 배둘레가 너무 크다 보니까 어, 너무 좀 제 옷이 아닌 다른 사람 옷을 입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네, 물론 수선이 되긴 하겠지만 수선을 많이 하게 되면은 밸런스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네, 슬림핏이나 좀 매끈하게 입는다고 하시면은 저는 이 브랜드에서는 무조건 맞춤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매끈하게 입고 핏하게 입는 신랑님보다는 좀 넉넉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아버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네, 다음 방문한 곳은 엔드땡이라는 브랜드인데요. 기본 라인이 있었고 수입 원단으로 했을 때 가격대가 있었는데 기본 라인으로 했을 때 오십구만 원, 그다음에 수입 원단으로 했을 때 칠십만 원, 음, 이렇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는 뭐 넥타이라든지 셔츠는 이제 물어보진 않았지만 여기에서도 가-, 구매는 가능하세요. 근데 가격대는 아마 제 생각에는 한 십만 원 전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많이 입었던 뭐 지크, 본, 지오지아 약간 이런 정도의 브랜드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입었을 때는 잘 맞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봉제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좀 고급 쪽보다는 좀 비즈니스 수트에 좀 잘 맞는 중간 정도에서 중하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았고요. 그리고 이제 좀 아쉬웠던 게 좀 그 정도의 어떤 퀄리티라고 하면은 가격적인 부분이 많이 저렴했으면은 좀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가격적인 부분도 조금 아쉬웠다, 아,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간 곳은 커스텀 땡땡땡 브랜드인데 가격적인 부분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만 구천 원이었고, 일단 고급 수입으로 원단으로 했을 때 칠십구만 원이었고, 어, 그리고 여기에 어떤 장점은 수선 같은 게 발생을 했을 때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게 있었고요. 어, 제 개인적인 느낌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브랜드들 있죠. 많이 갔던 브랜드, 본, 지크, 지오지아 이런 브랜드보다는 약간 좀 더 상위 느낌? 예, 약간 보급형인데 조금 더 괜찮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뭐 착용감이나 뭐 봉제 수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앤드땡 브랜드랑 약간 비슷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원단은 제가 제대로 확인을 안 했지만 이태리 까노니코 원단을 사용하는 것 같았어요. 네, 그래도 원단은 그 정도면 괜찮은 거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판단이 들었고요. 네, 구두 매장은 제가 두 개 브랜드를 갔는데요. 첫 번째 브랜드가, 두 번째 브랜드가 같습니다. 네, 아마도 여러분들이 구두를 사실 때 제일 많이 접하고 제일 많이 가는 브랜드일 거예요. 첫 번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다음 더 좋은 등급은 사십만 원대 후반이었고요. 그 차이점은 가죽이라든지 밑에 들어가는 깔창을 어떤 걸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졌고요. 물론 맞춤도 가능했는데 맞춤을 했을 때 추가 비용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근데 기간이 한 십 일 정도 넘게 걸렸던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 등급은 육십구만 원이었어요. 더 이상의 뭐 금액대도 있었고요. 그 차이점은 가죽을 어떤 걸 하는가 아니면 가죽장을 바닥창을 어떤 걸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졌고, 그 다음에 맞춤으로 했을 때는 추가 비용 십만 원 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기간은 한 달까지 걸릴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구두 같은 경우에도 백화점 가시면은 삼십오만 원부터 뭐 한 백만 원 정도까지 좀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직접 신어 보시고 정말 잘 맞는 브랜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을 보셨겠지만 백화점에서 정장을 구매하러 간다고 하면은 최소 백만 원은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가셔서 정장만 구매하시지 않잖아요. 정장에 셔츠에 구두 뭐 이런 것들로 저렴한 브랜드로 한다고 하셔도 최소 백만 원 이상은 잡으셔야 됩니다. 네, 뭐 그 이상으로 한다고 하시면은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어, 예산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브랜드별 좀 총평을 좀 간단하게 한마디씩 한다고 하면은 어, 겔 땡땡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 봉제 수준도 괜찮았고 제 몸에도 잘 맞았고요. 원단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가격적인 부분은 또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시는 거니까 저는 전반적으로 좀 만족도가 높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로가 땡땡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원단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저는 뭐 좀 만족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 봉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다. 착용감 이런 부분도 조금 아쉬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닭땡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원단이나 봉제 수준 같은 경우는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핏이라든지 착용 그 입었을 때 약간 떨어지는 실루엣이나 이런 게 좀 아쉬웠다 라고 정리를 하고 싶고요. 네, 엔드땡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원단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입었을 때 좀 착용감이라든지 핏이라든지 이런 게 좀 아쉬웠고요. 또 제 몸에 안 맞는 브랜드라고 좀 판단이 들었고, 네, 마지막으로 커스텀 땡땡땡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 원단 같은 경우에는 준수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착용감이나 저한테 맞는 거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좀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저렴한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제가 뭐 개인적인 뭐 평가를 한 거니까 뭐 각자에 맞는 예산 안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할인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가격이야 뭐 정상가를 엄청 올려놓고 할인을 많이 한다고 하면 싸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는 이제 판매 전략일 뿐이에요. 근데 동종업계에 있는 맞춤 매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정상가를 말도 안 되게 올려놓고 할인을 엄청 해주는 것처럼 그렇게 판매하는 곳들도 있어요. 할인이 많이 되는 거를 보시는 게 아니라 정말 이 품질이 이 정도인데 가격은 이 정도이구나, 이 가치를 보고 어, 금액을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특정 브랜드가 좋다고 거기만 가지 마시고 일단은 어차피 백화점 가시면 한 층에 브랜드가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다섯 군데 정도 가보시고 내 체형에 잘 맞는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웬만해서는 수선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뭐 소매 기장이나 뭐 바지 기장 정도는 상관이 없는데 뭐 자켓 기장을 줄인다거나 품을 많이 줄인다거나 하면은 밸런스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켓 기장을 줄인다고 하면은 기장이 줄어들게 되면은 이 정장 주머니가 밑으로 내려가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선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좋다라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백화점에서 구매를 결정을 한다고 하시면은 어, 백화점마다 카드사 상품권 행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방문하시기 전에 어느 카드사가 상품권 행사를 하는지 미리 체크를 하셔서 그 카드를 챙겨 가시면은 보통 오 퍼센트 정도 상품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브랜드마다 물론 정찰제이긴 하겠지만은 뭐 매니저의 재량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브랜드가 임대냐 아닌가에 따라서 에누리가 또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뭐 금액이 커지다 보면은 뭐 오 퍼센트만 해도 뭐 십만 원 정도 될 수 있겠죠. 네, 제가 오늘은 백화점에 직접 다녀와서 어, 가격적인 부분을 안내해 드렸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제가 느꼈던 거를 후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 궁금하신 게 있다고 하시면은 댓글로 어, 말씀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